ERP 뉴젠 뉴젠 생산관리.
쉽게 우리 회사 ERP 뉴젠.
부엉하세요. 부엉 부엉 부엉이 부엉이 돈가스.
I need to love myself. I don't need to you can't. Don't hold your breath. 젊은 날의 fake dog. 너는 내 좋아. Nothing, nothing, nothing. 아이스크림 먹으러 갈래. 우리가
데키라에 나오면 어떻게 송을 불러야 하는데 볼 수 있을까요? 시범은 영디가 해줄 거예요 하셨는데 우선 영디의 시범 한번 볼 수 있을까요? 어느 정도 귀엽게 해야 되는지.
네.
적어도 이것보다는 아래로 내려오진 않을 거라는 기대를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5, 6, 7, 8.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어떡해. 네가 너무 예뻐 어떡해 어떡해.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잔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그래서 한디가 가장 좋아하는 DAY6 노래는 뭔가요?
<gasps> 와, 너무 많은데 평일에도 DAY6 노래를 되게 즐겨 듣거든요.
영디가 한 소절 불러드립시다 라고 하죠. 네네. 진짜요?
네네.
어떤 곡을?
우선 전 좀비도 너무 좋아하고 예뻤어도 너무 좋아하고 파도가 끝나는 곳까지는 얼마 전에 한 1시간 반 연속 한 곡 듣기로 계속 들었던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러면은 어떤 걸
다 불러드릴까요?
못 고르겠다. 감사합니다. 와.
할 수 있어요. 네.
네, 항상 그랬듯 있었던 맘을 가수는 제목 따라간다더니 신곡 뚫고 지나가요 발매하자마자 차트를 그냥 뚝뚝뚝 뚫고 지나가서 국내 음원 차트 1위, 해외 여러 지역의 아이뿅뿅 앨범 차트에서도 1위. 역시 대중의 니즈를 꿰뚫고 지나가는 천재 뮤지션이로다. 컴백 때마다 업그레이드되는 실력에 마이데이 어깨가 저 대기권을 뚫고 성층권 뚫고 지나가서 명왕성에 착 안착했다는 소문. 오래도록 우리들의 모든 순간을 노래해줄 DAY6 이븐 오브 데이의 컴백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야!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